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오늘은 핑크계 핑크 소품을 포장해 볼 것입니다. 이 제가 제일 아끼는 핑크 소품들이거든요. 너무 예쁘죠? 여기는 통 당연히 안 두꺼워. 눈 좀 감아볼게요. 안 될 수가 없습니다. 켜진 거 맞나 이거? 아짜짜짜짠 해보겠습니다. 이게 뭐죠 여러분들? 유리 같은데? 다시 넣어놓고 얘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이게 할까요? 아니요. 아 여기다. 음, 보송보송한데요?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날개템인 것 같아요. 어, 요거 이쁜 것 같아요. 뭔가 리본 모양인데 무슨 색깔이지? 흰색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흰색은 제 최애템이기 때문에. 안대 좀 벗어볼게요. 안대를 벗었는데 이 밑에다 무엇을 많이 떨어뜨려 놨더라고요. 아무튼 눈 감으면 안 되겠어요. 일단 요걸 확정 났으니 요걸 포장해가지고 친구한테 다른 선물까지 갖다 줄게요. 핑크색 이 설을 포장할 것이옵니다. 아주 최근은 근본 중에 근본이시죠? 어, 이 설 그래서 빛이 나요. 여러분들 제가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. 사마귀가 사는 곳은? 자, 일, 이, 삼, 사, 오. 생각하셨나요? 아이고, 생각하셨으면은 댓글에다 적으세요. 빨리! 정답은 사마귀. <laughs> 다들 우청하셨죠? 그래야 합니다, 여러분들. 안 그럼 저 울어요. 나머지 포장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안녕!